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별패스가 오픈되면서 새로운 캐릭이 두 명이나 나왔어요. 바로 보시면은 이 친구하고 여기 옆에 있는 친구인데요. 와, 대박! 과연 얼마나 좋을까요? 이번에는 티어 50까지 올릴 수가 있네요. 오, 좋아. 계속적으로 올리면은 이렇게 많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번에 얻은 새로운 캐릭 두 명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마피아 보스라고 하는데요. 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마에 막 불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장난 아닌데 이게 뭐야? 그리고 부끄럽게도 이렇게 하트 모양의 바지만 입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마에도 불이 나오는 블레싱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캐릭은 바로 육성이었거든요. 오메가 레어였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다. 보니까 블루사탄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생각보다 너무 멋있는데요? 진짜 악마 같아요. 귀여운 악마 말이죠. 오, 엄청나게 멋있는 검을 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혼의 불꽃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꼬리도 있는데 꼬리에서도 이렇게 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야, 되게 잘 뽑혔잖아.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새로운 신캐 두 명을 한번 리뷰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처음에는 4성 캐릭 츠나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설치 비용은 450원이고요. 이렇게 그라운드형 캐릭입니다. 그럼 공격 모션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 뭐야? <laughs> 지금 가서 봤는데 상당히 웃기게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한 바퀴 돌고 꽝! 이거 꼭 방귀를 끼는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앞으로 달려가가지고 한 바퀴 돈 다음에 꿍 하고 치고 있습니다. 하여튼 상당히 웃긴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달려가서 꽝! 그리고 샤라랄라! <laughs> 그럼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가 1000에 SPA 6 range 25. 와, 데미지 1000으로 나쁘지 않고요. SPA도 6초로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원거리 AOE형 타입인데요. 원 크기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럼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업그레이드는 별로 하지 않습니다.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2000에 SPA 6 range 25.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3650에 SPA 6 range 25. SPA하고 레인지는 변하지 않고요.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와, 데미지가 5320에 SPA 6 range 25. 이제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공격 모션이 바뀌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뭐야? 그냥 달려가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오, 진짜 웃다. 쪼로로로로로 달려가가지고 어택.
아이, 마지막 공격 모션을 하나 더 넣어주지. 정말 마지막 이펙트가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간 다음에 꽝 하고 터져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아주 살짝 심심한 공격 모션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달려가는 모습이 상당히 귀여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와! 그럼 이 앞에서 달려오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려와라, 달려와라, 달려와라! <laughs> 그럼 마지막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7020에 SPA 6, range 55. 오, 레인지가 55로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데미지도 7000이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바뀌었네요. 부채꼴 부분각의 공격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 넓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가지고 길 쪽에다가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 가격이 6,000원 치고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초보들이 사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캐릭 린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설치 가격이 70,000원이에요. 상당히 비싼데요? 그리고 또한 그라운드형 캐릭입니다. 설치하자마자 이렇게 포즈를 잡는데요. 상당히 귀여운 녀석인 것 같아요. 그럼 공격 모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린의 첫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왠지 멋있을 것 같거든요. 설치 가격이 70,000원이나 하잖아요. 뭐야, 지금 살짝 뭐가 있었는데, 에이, 생각보다 그렇게 멋있지는 않습니다. 아니 뭐야, 설마 도트 데미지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왠지 도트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여줘! 도트 데미지는 없습니다. 아, 저는 저기 영혼의 불꽃인 것 같아가지고 도트 데미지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럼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데미지가 15,000에 SPA 6, range 35. 보시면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이고요. 타겟 1은 생각보다 큰 편입니다. 가격이 비싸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되겠죠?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업그레이드 비용이 장난 아니게 비쌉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많이 하지 않아요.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7만에 SPA 6, range 47. 그럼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비용이 18만 500원. 와, 대박. 그럼 업그레이드. 그럼 린의 두 번째 공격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와, 오, 엄청나게 멋있다. 확실히 이번에는 조금 더 멋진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는 린인데요. 와, 타 들어가는 것 봐요. 역시 이래야 육성답죠. 아까는 너무 별로였다고요. 받아라. 와, 아무래도 이 친구는 무한모드 캐릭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범위도 클 것 같은데요. 그럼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가 18만 5천에 SPA 6, range 57. 그리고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을 유지 중인데요. 뭐야, 타겟 원 크기가 아까보다 더 줄은 것 같아요.
공격 이펙트는 상당히 커 보였는데 생각보다 타겟은 작아졌습니다. 그럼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데미지 40만 8천에 SPA 6 range 67. 와, 데미지 진짜 살벌하네요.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를 하는데요. 업그레이드 비용은 40만원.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74만에 SPA 6 range 77. 레인지도 쭉쭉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업그레이드인데요. 82만 5천에 공격 모션이 바뀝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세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와, 대박. 이게 뭐야? 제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죠? 와, 직접 달려가서 모든 것을 불태우는 것 같습니다. 진짜 장난이 아니다. 와, 아무래도 이번에는 타겟원이 확실히 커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달려와서 공격! 와, 이거 보세요. 지금 바닥이 엄청나게 넓죠? 진짜 완벽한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는 린입니다. 그럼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가 129만에 SPA 6 range 127. 와, 대박! 아쉽지만 그라운드에서 에어로 변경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데미지가 진짜 높습니다. 이걸로 나중에 무한모드 가면은 생각보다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인데요. 와, 원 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확실히 봤던 것처럼 엄청나게 넓은 타겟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래가지고 꼭 스타패스를 얻으셔야 돼요. 좋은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말이죠. 아직 50레벨까지 열리지 않았지만 나중에 100레벨까지 열리게 되면 더 좋은 캐릭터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스타패스 구하세요. 스타패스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지 않으니까 거래를 통해서 구하시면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대략 B+ 중상위권만 주어도 아마 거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